안녕하세요. 한자뿌리 김진구입니다. 오늘은 에, 논어의 좋은 말씀 중에 에, 경사이신에 대해서 강의를 하겠습니다. 자, 지금 경사이신이 있는데요. 에, 공경할 경자, 일사자, 섬길사자, 그 다음에 말리을일자, 믿을신자 그래요. 그래서 이게 이제 해석순으로 보면은 이게 일 번이고요. 이 번, 에, 삼 번, 사 번 그래요. 그래서 일을 공경히 하면, 그리하면 믿음을 준다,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여러분이 어떤 일이든 에, 적극적으로 최선을 다해서 자기 일처럼 하면은 믿음을 준다, 그런 뜻입니다. 자, 좋은 말이죠. 자, 그럼 여기다 이제 어조사 이자가 있는데요. 이거를 이제 말리을 이자를 좀 더 이제 그, 그 쓰임을 좀 설명을 해드리면, 순접관계, 그리하여, 그리고, 그리고 나서 그래요. 여기서는 그리하여라고 해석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역접관계, 그러나 그런데도 있고요. 이인칭 대명사로서 너, 그대, 당신, 그 다음에 한정, 강조는 뿐, 따름 이렇게도 쓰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제 또 뿌리채 이렇게 뽑아서 자세하게 여러분에게 강의를 하겠습니다. 자, 볼까요? 자, 지금 공경할 경자가 있는데요. 공경할 경자는 오 급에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이거를 이제 국어사전으로 보면은 공손히 섬김 그런 뜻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공손이란 또 말이 뭐냐면 말이나 행동을 예의 바르게 겸손하게 한다. 네, 그런 뜻이고요. 지금 여기 이제 조금 여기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면, 요거는 지금 구차할 구자도 되고 또 진실로 구자도 있습니다. 진실로, 진실로 구. 그 다음에 요거는 칠복자예요. 칠복, 뭘 때리다, 치다 그런 뜻이에요. 자, 그래서 요거를 이제 해석을 해드리면은 여기서는 진실로가 아니라 이건 이제 구차하다 그런 뜻이에요. 구차하다라는 말은 또 국어사전으로 생활이 딱하고 어렵다. 또 일이 떳떳하지 못하거나 거북하다. 일이 떳떳하지 못한 행동을 했을 때, 말이나 이, 이 행동이 떳떳하지 못한 행동을 했을 때 회초를 때려서 말이나 행동을 예의 바르게 겸손하게 가리킨다. 그렇게 하도록 시킨다. 그렇게 하게 만든다. 그래서 공경할 경자예요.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좀 에, 구체적으로 더 뿌리채 뽑아서 이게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면, 지금 이게 이제 맨 구차할 구자가 맨 위에 이제 초두변이 이렇게 있죠. 초두변. 예, 초두변이 있는데 여기는 줄기와 잎이 이렇게 나와 있는 모습이에요. 줄기와 잎이 나와 있는 모습. 그래서 이게 이제 아, 초두변이에요. 자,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여기서는 초두변이 있고, 그 다음에 그, 그 밑에 걸 보면요, 예, 이런 자가 있죠. 이렇게. 요거는 예, 글, 귀, 구예요. 글귀, 구인데 요걸 또 자세히 또 하면은 여기 요게 이제 쌀포자예요.
쌀포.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입구죠. 예, 입구, 입구예요. 그래서 요거를 이제 구체적으로 좀 설명을 해드리면, 여기서는 지금 <clears throat> 상추나 배추나 우리 그, 저, 깻잎 이런 것은 다 풀에 해당되는 것이죠. 그리고 먹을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손에다가 이제 상추나 배추를 이렇게, 예, 예, 상추, 요 위에는 상추 초두변이니까요. 상추나 배추를 손에다가 이렇게 싸는 거예요. 근데 이게 쌀포자가 어떻게 해서 쌀포자냐면 윗손과 아랫손을 이렇게 뭘 이렇게 싼, 감싸는 거예요. 양손으로, 양손으로 감싸서 그래서 쌀포자인데, 요렇게 돼가지고 또 요렇게, 요렇게 감싸는 모습이에요. 자, 이런 모습. 자, 이런 모습이에요. 근데 요거를 갖다가 요렇게 구십 도로 돌리면은, 아, 이렇게 되는 것이죠. 요렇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예, 그런 모습을 나타내는 것이다. 그래서 쌀포자다. 그래서 손에다가 배추나 상추를 이렇게 놓고 밥을 놓고 된장을 해서 이렇게 싸서 입으로, 입으로 먹는다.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이제 상추나 배추를 싸서 입으로 먹는다. 그래서 구차, 생활이 딱하고 어렵다라는 뜻이니까 이게 그런 게, 그 우리가 그냥 막 이렇게 소고기, 돼지고기, 뭐 이런 닭고기, 생선 막 이런 그런 걸 이렇게 풍족하게 막 여러 가지 먹는 것이 아니고 그냥 이게 자연 그대로 나오는 검소하게 이렇게 먹는 것을 구차하게다. 생활이 좀 딱하고 어렵다. 이렇게 구차하다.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구차를 구자고요. 그 다음에 그 진실로 구자를 좀 설명해 드리면은, 예, 위에가 풀이 초두변이니까 초두변 이게 땅에는 거짓말하지 않는다. 그런 거, 그런 거예요. 뭐냐면은 콩을 심으면 콩이 나고 파를 심으면 파를 나고 또 상추를 심으면 상추가 나죠. 배추를 심으면 배추를 나고. 근데 배추를 심었는데 상추가 나거나 콩을 심었는데 파가 나거나 이러질 않잖아요. 그러니까 땅은 거짓말하지 않은 것처럼 이 말, 글, 글도 거짓말. 말이라는 것은 여기서 글귀구인데 글귀구는 뭐냐면 입, 입으로 말하는 것을 감싸다 그런 뜻이니까 좀 묶었다 그런 뜻이에요. 구가. 그래서 공손히 섬김 이렇게 말을 하나씩 하나씩 하잖아요. 그거를 이제 단어 두 개 이상으로 묶어 가지고 이제 그 문장이 되는 것이잖아요. 구, 구가 되는 거, 문장이 된다. 그래서 글귀구인데, 에, 그러듯이 이게 이제 글, 말하는 것처럼, 말, 말하는 것처럼, 예, 저기 뭐야, 땅에서, 땅에서 이제 그 상추가 나고 배추가 나고 하는 것이 그, 그런 것처럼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 진실하다. 그런 뜻이에요. 예, 글이. 그래서 뭐 입으로 말하는 것을 싸는 그 단어가 상추, 상추나 배추를 심었을 때 나는 그런 진실한, 그런 것처럼, 예, 거짓말하지 않는다. 진실하다. 그래서 진실로 구자예요. 자, 그 다음에 그 칠복자를 또 잠깐 설명해 드리면은, 칠복자는 이렇게 돼 있죠. 칠복자는 이렇게 돼 있는데, 요거 이제 회초리예요. 회초리. 회초리.
회초리고요. 그 다음에 요렇게 돼 있는 것은 또 우자죠. 또 우자. 그래서 이거는 이렇게 또 우자는 반복을 하는 게 또, 또 하고 또 하고 하는 것이죠. 이렇게 쭉 피고, 그 다음에 이게 쥐고, 그래서 요 두 개를 합치면은, 요 두 개를 합치면은 또 우자가 되는 것이다. 그래서 이것을 손을 의미한다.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손에 회초리를 들고 있는 모습으로서, 예, 그런 모습이다. 그래서 치다. 그래서 칠복자가 됩니다. 예, 좋아요. 음, 또 볼까요? 음. 자, 이, 섬길사자, 일사자가 있는데요. 자, 이거 보면은 일사자는 오 급에 있어요. 그리고 일이라는 것은 무엇이냐면은 생계나 벌이를 위한 노동이나 직업, 그런 뜻이에요. 또 섬길사자도 되는데요. 섬길사자는 또 뭐냐면 이 사람을 모셔 받들다, 그런 뜻이에요. 두 가지 뜻이 납니다. 근데 이게 이제 두 가지 뜻이 나는데, 이걸 이제 자세히 설명을 해드리면 이거예요. 맨 위에가 이것이 땅이에요. 땅. 땅이고, 그 다음에 요거는 입구죠. 입구. 예, 그 다음에 요거는, 예, 돼지머리개인데 이게 손을 의미합니다. 손. 그러니까 자, 입, 입구는 지금 입 모양, 예, 입 모양을 나타내는 것이죠. 그래서 입, 입 쓰인 기능 또는 사람 또는 물건을 나타내기도 하고 그러죠. 그 다음에 요게 요, 요 돼지머리개는 왜 손이냐면은 이렇게 이제 손이 이렇게 손가락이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있다는 거예요. 이게. 예, 그 손 모양 그대로 나타내는 모습이죠. 이렇게. 예, 그래서 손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땅에서 먹을 것을 손으로, 예, 심고 가꾸고 그 다음에 수확하고, 예, 그래가지고 그거를 전부 또 수확해서 이제 집에 싸놓고 또 이렇게 먹고 씻어서 먹고 그런 것이잖아요. 그런 것들이 모두가, 그런 것이 모두가 일이다, 그런 뜻이에요. 이렇게. 예, 모를 심어 가지고 가꾸고 수확하고, 이 감자도 심어서 가꾸고 수확하고, 과일 같은 것도 심어, 심어서 나면은 따가지고 또 이렇게 먹고 하는 그런 것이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전부 일이라, 그러니까 통틀어서 일사자다. 그렇게 이제 땅에서 먹을 것을 가꾸어서, 어, 늙, 늙으신 노부모 또 윗 사람을 이렇게 섬기는 거예요. 이렇게, 예, 밥을 해 드시고 또 고구마나 고구마 같은 감자 같은 것도 쪄서 드리고 또 이 과일 같은 거 따서 이렇게 드리고 하는, 그러면서 모신다. 그래서 섬기사자예요. 섬기사자도 되고 일사자도 되고 그런다 하는 겁니다. 좋아요. 자, 좀 더 볼까요? 음, 말이을 이자가 있죠. 자, 말리을 이자는 말을 잇다 그런 뜻이에요. 말을 계속 끊어지지 않고 계속 이어지다 그런 뜻인 게 말이을 이자죠. 이거는 이제 삼 급에 있는데요. 자, 이거 맨 위에 거를 이렇게 보면은 요거는 지금 그 대쪽 뭉치를 말하는 거예요. 대쪽 뭉치, 대쪽 뭉치, 뭉치, 뭉치를 말하는 거고, 그 다음에 요, 요, 요거, 요것만요. 요것만은 이게 이제 그 대쪽, 대쪽을 계속, 예, 이런 대쪽, 대쪽을 계속 이은 거예요. 이게 계속 대쪽을 계속 이었죠. 이렇게, 예, 이렇게 이었어요. 예, 이런 모습이에요. 이런 모습. 대쪽 이은 모습이죠. 예, 이렇게 대쪽을 이은 모습이죠. 근데 이제 이거, 이거를 이제 한문은 두 개만 써주면 많다 그랬으니까, 예, 한문은 두 개만 써주는 거예요. 예, 이렇게, 예, 두 개만 써. 그럼 많이 이제 대쪽이 계속 있다 그런 뜻이 한문은 두 개만 써주면 되는 거니까요. 그래서 많다 그런다고 그랬었죠. 그래서 여기다가 이게 이제 위에 여기 점이 있죠. 점, 여기 점이 있는데 이거는 점주, 점주인데 이거는 계속을 나타내요. 계속. 그러니까 점같이 생기는 것을 또 점으로 표현하고, 그 다음에 계속을 나타내서 쓰고, 또 그 다음에 그 한자를 구분하기 위해서도 같은 한자인데 이렇게 이제 서로 다르게 구분하기 위해서도 점을, 예, 쓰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는 이제 여기다가 이제 점을 계속 치고, 그 다음에 이게 대쪽, 대쪽, 대쪽 뭉치, 그렇죠? 대쪽 뭉치, 그 대쪽 뭉치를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래갖고 여기 이제 글을 막 써서 계속 이어가는 거죠. 옛날에 종이가 없었을 때 이 대쪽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말 이은 이자다. 말을 이는 것이다. 그 말 이은 이자가 이 대쪽 어, 모양이다. 그런 거예요. 좋아요. 자, 믿을 신자. <clears throat> 자, 믿을 신자는 지금 여러분이 보면은, 예, 육 급에 있어요. 믿을 신자는 육 급에 있고요. 그 다음에 믿을 신자는 이제 그 국어사전을 보면 꼭 그렇게 여기서 의심하지 않는다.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사람의 말을 믿어야 된다. 예, 이게 사람 인자죠. 예, 사람인. 그 다음에 요거는 말씀언변이죠. 말씀언. 말씀언이에요. 자, 그래서 이제 요걸 좀 구체적으로 또 이제 뿌리채 뽑아서 설명을 해드리면, 제 사람, 사람이는 이렇게 생겼어요. <clears throat> 사람이 걸어가는 옆모습. 자, 이런 모습이에요. 그래서 요거를 갖다가 또, 어, 이렇게도 쓰고 그래가지고 여기다가 많은 한자를 넣죠. 예, 그러면서 만듭니다. 예, 그런 거예요. 이게 같은 뜻이죠. 그래서 이렇게 뜻이, 뜻이고, 여기는 이제 그 사람 인자는 팔 급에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말씀언은 지금 이 사람이 지금 난데 모자이크 처리를 안 했어요. 근데 이거를 이제 입고로 말씀언 같다. 그래서 왜 그러냐 하면 요거 위에가 돼지머리예요. 그래서 머리를 의미합니다. 머리. 그 다음에 요거는 눈. 그 다음에 요거는 코. 그 다음에 요거는 입. 그래요. 그래서 눈으로 보고 코로 냄새 맡고 입으로 먹고 하는 것을 머리에 인식을 해서 말을 한다. 그래서 말씀언이에요. 그래서 육 급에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음, 사람은 어, 사람 말을 믿어야 한다. 사람 말을 믿으려면 어, 진실하게 말을 해야죠. 어, 거짓으로 자꾸 말하면 믿을 수가 없다. 그런 뜻이죠. 그래서 오늘 강의 예, 여기서 마칩니다. 감사합니다.